안녕하세요. 뉴질랜드 미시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약간 저의 성향과 좀 다르게 제가 이게 너무 한번쯤 찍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한번 찍어보는 건데 좀 저의 그 유학 쪽과 뉴질랜드 성향과 좀 안 맞더라도 한번 제가 이제 이거를 만든 이유는 그 유튜버를 시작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가끔 연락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연락 오시는 분이라고 해봤자 제 친구들인데 어떻게 찍냐, 뭐를 이용해 찍냐라고 많이 문의가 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마다 이제 알려주고 했는데 한번 제가 이거를 한번 이번에 제 카메라 하나 구입하면서 한번 좀 제가 한번 유튜브로 다뤄봐야 되지 않나 해서 한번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들었습니다. 예. 자, 제가 기존에 쓰던 건 이제 지금 찍는 카메라는 캐논 200D인데 이거 상당히 좋아요. 좋은데 이제 이것도 많이 찍었고 이것도 많이 썼는데 이거는 이제 카메라 크다 보니까 DSLR이다 보니까 이게 들고 다니기가 쉽지가 않아요. 좀 약간 좀 사람들이 많이 이게 좀 쳐다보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촬영이 방송국 이런데 촬영이 오면은 들고 나가는데 기본적으로는 제가 들고 나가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보통 장소가 섭외가 됐다거나 이럴 때는 같이 들고 나가는데 그 외에는 제가 들고 나가지 않고, 그리고 여행 다닐 때도 또 이게 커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구입을 한 게 이제 DJI 포켓이라는 거 구입을 했어요. 이 진짜 이거 사고서 완전 신세계가 펼쳐졌죠. 왜냐면 이게 조그만데 이렇게 짐벌 기능이 있어가지고 정말 이게 다니다 이렇게 그냥 찍으면 돼요. 이렇게 찍고 찍고 그냥 찍고 그냥 그래서 이렇게 넣으면 되고, 여러 가지 액세서리가 있었는데 저는 이제 제가 있어요. 액세서리 있는데 팩인데 너무 짜증나서 가장 많이 썼던 게 바로 그 샤오미 스틱, 무선 스틱을 이게 제일 잘 맞아요. 왜냐면 이게 보면 이렇게 끼면은 무슨 진짜 무슨 이게 그거 같아요. 뭐냐면 그 기성품으로 나온 것처럼 잘 맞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해서 찍기도 하고 이렇게 찍기도 하고 이제 했는데, 자, 이것도 참 좋았어요. 참 되게 좋았는데 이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제가 요번에 이거를 구입했습니다. 예. DJI 2 Creator Combo. 이제 단품을 살까 했는데 마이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왜냐면은 기존에 제가 썼던 건 이제 DJI 1은 같은 경우는 이게 소니 마이크를 구입을 해가지고, 왜냐면 이게 좀 멀어지면은 목소리가 안 들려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멀리 떨어뜨린 상태에서 어떻게 하세요? 마이크만 사도 그때 이 액세가 비싸게 유명하거든요, 이 DJI가. 그래서 마이크 또 선을 안 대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이 TX60의 소니 건 이거 진짜 좋아요. 이것도 진짜 이게 굉장히 좋은 거고, 그랬는데 이게 쓰다가 이제 하면은 항상 이제 찍고 와서 두 개를 잡아가지고 combine을 시켜야 돼, 편집기로. 그런 불편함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이게 너무 좋아서 제가 2를 살 때 이 마이크가 있어서 이 마이크 있는 걸 사야 되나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 마이크 값도 이게 뭐 상당히 이게 있는 거랑 많이 차이가 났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뭐 이게 있는 게 좋겠지 하고서 이번에 구입을 했는데 이게 마이크가 들어있어요. 이 마이크가 이것도 이렇게 딱 들어, 집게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포켓 2. 이게 무선 마이크 쓰면 무선 이 마이크를 할 수 있는 그 도켓을 껴야 돼요. 근데 요 밑에 뭐가 있는데 솔직히 뭐 이거는 그냥 있는 거지 뭐 그렇게 뭐 차이는 없어요. 그리고 요 안에 렌즈라든가 이 안에 다 지금 굉장히 잘 만들어졌었어요. 예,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제가 오늘 방송 의뢰가 와가지고 제가 찍으면서 이제 DSLR 찍고 한번 제가 이걸로 찍어봤는데 몰라, 제가 아직 초보자 그런지 와 진짜 완벽해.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좋긴 하지만 이렇게 찍고 나서 제가 combine 한번 시켜야 돼요. 근데 이거는 요 딱 무선 마이크 끼고 그냥, 예. 요런 또 단점인데 이게 좀 잘 안 맞네. 아무튼 뭐 이런 이렇게 딱 끼고 저기서 놓고 찍으면 너무 깨끗하더라고요. 제가 와 깜짝 놀랐어요 진짜. 예. 화각이라고 하죠. 약간 이게 그 찍었을 때 좀 뒤에 배경이 넓어 보이는, 왜냐면 이제 이것만 해도 멀리 대놓고 찍지 않으면 이것도 힘들었거든. 근데 이거는 이렇게 찍어도 굉장히 잘 나오는, 정말 이쁘고. 그리고 이제 여기 뭐 요거에 대한 논란이 많았어요. 이렇게 꼈는데 뭐 안 좋다 뭐. 근데 휴대하긴 좋아요. 제가 볼 땐 뭐 이거 솔직히 튼튼한 것이 이렇게 해도 이거 크거든. 이게 이거 접어도 이게 사이즈가 있어요 이게. 근데 요거 같은 경우도 뭐 좋지만 요거도 그냥 간단하게 이게 두긴 좀 애매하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 뭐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꽂아가지고 쓰긴 좋지 뭐 이거 가지고 뭐 좋니 나쁘니 뭐 한 사람 많은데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놓고 쓰면 되니까. 예. 뭐 이러면 됐지 뭐. 이렇게 휴대하기가 편한데 뭐 어느 뭘 더 바래. 예. 하여튼 DJI 포켓2 제가 이게 원과 좀 비교를 해보려고 제가 찍었는데 상당히 저는 추천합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터 콤보로 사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마이크가 이거 제가 그래서 25만원인가? 기억이 잘 안 나. 아무튼 이게 그 정도 주고 샀는데 콤보 같은 요 값에, 마이크 값에 이거 뭐 삼각대도 들어있지, 뭐 여러 가지 들어있는, 뭐 별 들어있는 게 없나? 하여튼 뭐 그런 것 같은데. 예.
그렇네. 뭐 이거밖에 없네. 근데 요거 치고 굉장히 성능이 좋기 때문에 저는 강추하는데, 그렇네. 또 요거 사면 또 이렇게 카메라 쓸 수 있으니까. 하여튼 뭐, 근데 저는 하여튼 크리에이터 콤보 상당히 추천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뭐 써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또 이거 뭐, 제가 이제 앞으로 영상은 요거로 많이 찍을 것 같아요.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참 좋은 물건이고, 정말 중국에서 나왔다는 게 조금 좀 기분이 좀 그렇지만 정말 물건은 좋다는 걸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유튜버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거니 하고 지금 만들어 봤는데, 세부적인 사항은 유튜브에 많이 돌아다녀요. 뭐 조작법이라든가 이런 거. 근데 저는 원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좋은 물건이다. 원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좋은 물건이고, 2가 상당히 잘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저도 이제 원을 하나 더, 왜냐면 two shot을 찍어야 될 때가 있거든요. 이제 저가 한번 이렇게 또 한번 제가 노리는 게 있어서. 근데 이거를 두 개 놓고 찍을까 생각이 아니 그냥 원을 두 개 살까 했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 그럴 수준이 아니. 이 정말 정말 잘 나왔어요. 제가 보니까 정말 잘 나왔고, 하여튼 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겠거니 하고 제가 만들어 봤지만 이게 좀 조회수가 나오더라고. DJI 포켓 하니까. 그래서 한번 찍어봤어요. 저도 한번 해보려고. 근데 하여튼 강추입니다. 유튜버 시작하시는 분 딴 거 사지 마시고, 제가 볼 때는 요거 하나면 게임 끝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삼각대, 이게 여기 밑에 삼각대 이게 홀이 있어서 기존의 거 원 같은 경우는 삼각대 꽂는 거에다가 이제 그 도켓을 끼워가지고 요 삼각대, 이렇게 큰 삼각대도 다 됩니다. 이 밑에 구멍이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했는데 이거는 굳이 그런 홀도 필요 없고 액세서리 같은 건 그 필요 없고 그래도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하여튼 오늘 뉴질랜드 민실장, 하여튼 카메라 사시는 유튜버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겠거니, 뭐 핸드폰도 사용하시지만 좀 이게 짐벌 기능이 있어가지고 다니면서 찍기도 좋고 해서 DJI 포켓2 권해드립니다. 하여튼 뉴질랜드 민실장 오늘 열심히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한번 이렇게 또 영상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